어디 가십니까?
네? 저요? 비밀입니다. 시상식 때문에 먼저 서울로 이제 올라가 봐야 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또 이렇게 많은 응원 덕분에 이렇게 좋은 상을 탈 수 있는 것 같아서 참 기분 좋습니다.
아나운서 배성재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박선영입니다.
반갑습니다.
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케이티 기자입니다.
올해 선수상 황의조 축하합니다.
뭐 한국 축구가 더욱더 뜨거워지는 걸 느끼고 있는데 뭐 선수로서 책임감을 느끼고 앞으로 더 그런 사랑들이 더욱더 커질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 네, 받을 줄 몰랐는데 그래도 받게 돼서 기분 좋은 것 같아요. 네, 일단 이렇게 좋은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 더 발전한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.